네, 고장이 589번입니다. 1, 2, 3, 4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카드가 총 각각 3장씩 총 12장을 있는데, 자, 12장의 카드를 그림과 같이 숫자판의 다음 규칙에 따라 한 칸에 하나씩 모두 배열하려고 합니다. 라고 했고, 자, 각 행에, 그러니까 이렇게 각 행에요. 1, 2, 3, 4를 한 장씩 다 쓰겠다라는 거지. 그 다음에 나는 같은 열에 이웃한 행에 같은 숫자는 쓰지 않겠다라고 했는데, 여기 얘가 있죠. 그죠? 지금 보시면 그림 위에서 이렇게 같은 열에 같은 숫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. 자, 이게 이제 그 수업 시간에 쌤이 말했던 그 홍길동전 기억나요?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자기 걸 자기 거라 부르지 못하는 그런 내용하고 같습니다. 일단 1행부터 배열을 할게요. 1행부터요. 자, 1행은 뭐야? 뭐 1, 2, 3, 4 아무거나 순서대로 뭐 일렬로 세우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일렬로 세우면. 그러니까 몇 개? 이거는 4팩 되게 4팩. 4팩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부터는요, 이거 뭐, 속된 말로 수형도를 그려보면 되는데, 뭐, 개수가 9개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볼까요? 요 2행을 채웁니다. 2행을. 자, 1, 2, 3, 4인데, 1이 못 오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2가 오거나 3이 오거나 4가 올 수 있다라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, 자, 2라인에는, 요 2번에는 이제 1하고, 자, 2가 여기 썼으니까 3, 4 다 올 수 있네. 그죠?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3일 때는요, 2, 1을 썼으니까 이제 4하고 3이 남았는데, 여기 4, 여기 3 이렇게 돼야 이제 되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또 1, 4가 남았으니까 여기가 4가 와야 되고 1 다 와야 되네. 2, 4 썼으니까 1, 3이 남았죠. 그죠? 그러니까 3 여기 못 오니까 1, 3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3은 자, 2가 못 오니까 1하고 4가 올 수 있고, 자, 1, 3을 썼으니까 뭐 남았죠? 4하고 2가 남았지. 근데 4가 제일 마지막에 못 오니까 여기가 4가 와야 되고 2가 와야 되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 3, 4, 1, 2가 남았다. 그지? 여기 1, 2, 여기는 2, 1 이렇게 되겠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4를 썼을 때 1, 3이 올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남은 게 이제 뭐 남았냐? 2, 3이 남았는데 3이 못 오니까 여기 2, 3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것도 3, 1, 2가 남았으니까 둘 다 쓸 수 있네. 여기 2, 여기 1. 그래 총 가지수가 몇 가지씩? 세 가지씩 해서 총 9가지가 나옵니다. 자, 밑에 3행을 채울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제 배열을 하시면 되겠죠. 그죠? 9가지. 그래서 홍길동전 기억나세요? 항상 네 가지인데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, 자기 걸 자기 거라 말하지 못하는 거, 그 네 가지는 뭐라? 무조건 9가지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계산하시면 4팩 곱하기 9 곱하기 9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4팩 24니까 계산 다 하시면 1944가 나옵니다. 이게 정답.